Hi.
아이,
어, 뭐야. 생각보다 목소리가 멀쩡하네?
나? 나 시- 시청자분들 때리면서 잠 깼어.
시청자분들을 왜 때리는데?
어? 아니, 쟤네가 나보고 지각 많이 했다고 억까해가지고 나, 나 방송 지각은 많이 해도 좀겜동 지각은 많이 안 했는데? 이러면서.
좀 하지 않았나? <laughs> 네?
하양씨, 그게 이미지가 만들어낸 폐해예요.
근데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팩트로 여기서 최다 지각 횟수 푸린 오빠 아니야?
네. 아닐걸?
맞을걸?
아닐걸?
맞을걸?
이게 진짜 내가 여기서 아예 합방을 너가 뭐 자느라고 못 오고 그런 적은 있어도 내가 이게 너희가 조금 일찍 디스코드를 모였던 거지 내가 그 시간에는 칼같이 가.
흠, 그랬나?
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저 말투 시청자 같아서 스트레스 받아.
흠. 흠, 안 그랬던 것 같은데, 흠. 언제 그랬지?
아,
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지각을 하기는 했어. 근데 푸린 오빠가 가장 많이 하지 않았나. 난 아직도 생각나는 게 그 유아독존 때였나?
그거 좀 아쉽긴 해.
비행기 타고 조종하는 거?
일단 조종하는 거?
아 맞아. 그 어.
공공이삼일 님이 빵장님이 비행기 타고 레전드 조종해가지고 거의 막린까지 아직도 그거 생각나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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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 비행장.
꼬라박는다 이거!
나이스. 꼬라박어.
꼬라박아! 꼬라박아!
맞아, 맞아, 맞아. 일 등은 못 하셨는데 아무튼 개웃겼는데.
음, 일 등은 못했는데 그게 임팩트가 세게 남아서. 아, 맞아. 디바공 쓴 거. 맞아.
아, 나
그분은 진짜 와서 긴장 없이 즐기셨어, 내가 봤을 때.
<laughs> 항상 재밌게 하시더라고.
빵장님. <laughs> 요, 요즘은 무슨 게임 하셔?
그 형은 매번 그래.
빵장님 오버워치 다시 안 하시나?
빵장님?
그 형 요즘은 연락 아닌데 그 형 이게 내가 알기로 그때 라식 한 번 한 뒤로 에임이 엄청
그리고 다시
응?
떨어지셔서 막 좀 쉬었어 게임을.
<gasps>
아, 어머.
어.
어, 되게 스트레스 받아 했었던 걸 기억하거든. 근데 지금 결혼을 했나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나 막 그 거기까지 연락이
헉, 갑자기 혹.
왜?
갔었는데.
<laughs>
뭐?
아, 근데 원래 원래 오래 사귄 여자친구분이 계셨을걸?
갑자기 그 엄청난 소식이.
아니 이런 갑자기 결혼 소식이?
아니, 근데 주변에
대박이다.
모르겠네.
요즘 결혼 소식 엄청 많이 들리긴 해. 나이 많이 먹긴 했나 봐.
아 근데 슬슬 들려.
나이대가.
맞아.
어, 나이대가.
약간 우리 바로 윗나이 때, 내 바로 윗나이 때는 이제 거의 다 하는 추세야.
아니, 근데 결혼도 심지어 그 주변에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서른 초반, 중반 이쯤이시거든? 그래가지고, 아니, 근데 그것도 늦게 하는 거잖아, 심지어 결혼을.
이제
이 그 정도 평,
아, 요즘,
뭔가 저, 저
평범한 것 같은데?
요즘은
내
평범한 거 아닌가?
평균인가?
그치, 평균 느낌?
친구들이 슬슬 결혼해. 어.
어,
어, 요즘은 평균인가?
요즘은 좀 평균. 늦지는 않고 빠르지도 않고.
최근에 결혼식 엄청 많이 갔다 왔어. 나 올해도 결혼식 한 세네 번 간 거 같은데? 이월밖에 안 되는데?
그러니까.
나도 한번 갔다 왔어. 근, 근데 또 여기 주변에 딱히 누가 갔냐? 우리 맨날 노는 그 라인에 딱히 또 <laughs> 거긴 없었어.
그건 또 아니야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우리들끼리 서로 서로 보면서 위안을 하는 것 같아. 어, 쟤도 안 갔으니까 우리 아직 괜찮지 않나?
아.
이러면서.
근데 맞긴 해요. 그리고 약간 같이 놀면서 현실을 잊을 수 있잖아.
<laughs> 그치.
<laughs>
옛날에는 아 시청자들도 옛날에는 그 주변 사람들 보면서 '여기선 누가 제일 먼저 결혼할까?' 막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다 같이 실버타운 같은 거 들어가 가지고 그냥 같이 사는 게 <laughs> 그냥 평생 이러고 사는 게 <laughs>
살아야 한다. 맞아.
빵해 그냥.
그래서 결국 약간 스트리머들끼리 만나는 거 아니면 좀 힘들지 않나 이런 패턴으로 살면 그런 생각도 듦.
아무래도 끼리끼리 만나야 하지 않을까.
음. 엄부는 아예 나한테 여자 관심 없다 그랬었거든. 요즘도 그러니?
아 진짜?
나? 나 뭐 일만 하고 있지.
그럼 날 좋아하는 건가?
엄부님 완전 일벌레야. 맨날 작업만 하고 계셔.
<laughs> 벌레. 벌레야 엄부는.
일벌레 찌르르 찌르르.
어, 그냥 비난.
그치만 엄부도 여자친구가 없었던 건 아니라고 했어. 나 상상이 안 가.
궁금하다. 그니까 상상이 안 가. 엄부님의 연애사?
<laughs> 다, 다 그 소리 하더라. <laughs>
내가 그때 좀 물어봤는데 지금 다는 기억 안 나는데 엄부한테 내가 이걸 물어봤어. 너랑, 너랑 같이 있으면 너처럼 약간 서로 할 일 하면서 막 대화를 많이 나누지 않아도 그냥 좀 편한 스타일 있잖아. 뭔지 알지? 그런 게 좋니? 아니면 너가 좀 조용한 과묵한 스타일인 만큼 좀 옆에서 쫑알쫑알 떠들면서 좀 애교 있고 오디오를 약간 분위기를 환기시킨 그런 스타일이 좋니? 했더니 나 후자랬어.
어 그거 완전 나나양.
놀랍지? 어? 엄부 나야?
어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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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 사양이도 포함 아닌가? 그러니까 의외로 나는 좀 조용한 스타일 좋아할 줄 알았는데 또 애교 많은 스타일이 좋대요.
약간 사람이 본인한테 없는 거를 찾는 것처럼.
<laughs>
그건 좀 있지.
인정.
그런 거 있지.
음.
음. 아 근데 나는 좀 밝은 사람이 좋아.
어, 여기
어, 다, 다 반대 성향 저거라니까.
맥, 맥마?
<laughs>
어?
맥마 밝지.
밝 음.
아 근데 맥마 여자친구가 있는 거 공개돼서 이제 좀 그렇네. 갖고 놀리기 재미없네.
그니까.
내가 좀 노력할게.
알았어. 아, 맥마 옛날에 멍청한 얘기했던 그 백과사전 있는데 그거 진짜 보내야겠다 찾아서. 여자친구한테 조용히 보내주라.
<laughs> 내가 유튜브 링크 보낼게.
캐리비안 베이 해줘.
나나양이 올렸던 그 맥마어로.
알았어. 아, 나 그거 진짜 진짜 많이 적어놨는데. 아. 그리고 가장 유명했던 그거잖아. 초밥보단 스시가 좋다.
<laughs>
어.
초밥보단 스시가 좋다?
<laughs>
그런 거 진짜 많았는데.
아, 얘가 그런 애가 아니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.
아니 그런 애야. 그런 애야.
<laughs>
말을 아끼어서 그래. 어로.
맥마어록 이 정도면은 책 하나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공익을 위해서.
맥마는 대필 작가 구해야 돼 그럼.
공, 공익을 위해선 맞는데 맥마를 위해서는 하나도 안 들어갈 듯.
어, 그 정, 오.
<laughs>
<laughs> 맥마만 희생하면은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데?
그건 맞긴 해.
나 억지 희생시키고 있어. 지금도 사실 없는 자리에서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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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
<laughs> 그니까.
여친 잘 만나고 있는데 여친 있으니까 재미없네 막 이런 말하고. <laughs>
<laughs> 방송도
지금 방송
근데 난 없는 자리라 생각
이제 안
보는 사람 중에
안 해.
하잖아.
맥마가 누군가 싶은 사람도 있을 텐데. <laughs>
아니 이제 방송도 안 하잖아.
그니까 방송도 안 해서 이제 맥마가 누구지 하는 사람도 많을 거라고.
그 관.
요즘 게임 공포 게임 왜 안 나와요?
그냥 뭐 이쪽 시장이 망했지 뭐.
그런가?
아니, 내놓는 게 패턴이
<clears throat>
어.
똑같잖아, 맨날. 그 대충 뭐 하나 캐릭터에 의미 부여한 다음에 내놓고서는 디엘씨로 다음 편 기다리세요 하고.
맞지.
<laughs>
아니 근데 공포게 원래 그런 건데.
그래도 빠삐 있었잖아. 큰 거 하나씩 있었잖아.
고바비도 인...
난 빠삐가 한 한 달에 한 번씩 나왔으면 좋겠어.
<laughs>
어, 저 정답 반반 유치원. <laughs> 그거 빠삐 한 달 버전 아니야?
어, 그러면 안 나왔으면 좋겠어.
<laughs>
<laughs>
빠삐는 근데 서사가 되게 건강하다, 게임이. 인지도 얻어가지고 점점 약간 볼륨 늘려가는 게.
나는 내 생각에는 굿즈가 너무 잘 팔리는 것 같아.
<laughs>
아니, 공포랑은 점점 거리가 멀어지지 않아?
그래서 너무 시... 아, 근데 애들이 좋아하니까 그게 맞거든? 사실?
어,
근데 캐릭터를 너무 계속 만들기만 해. 매번 시리즈마다 어, 한 열 명씩 새로운 애들이 나와.
캐릭터 팔이. <laughs>
그거 빼곤 다 건강해.
근데 진짜 인기 많더라. 아니, 마트 가도, 그냥 나가서 마트 가도 빠삐 인형 있던데?
<clears throat>
한 번씩 보이던데?
어, 나도 애기들 본 적 있어. 공원에서.
어, 어, 그니까. 인기 진짜 많더라고.
근데 좀 기괴하다? 애들이 허기워기 들고 다니는 거 보면 쟤가 저렇게 사랑받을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.
허기워기는? <laughs> <laughs>
<laughs> 키시미시도 아니고 허기워기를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걔 사실 되게 무서운 애잖아. 나 죽이려고 하고.
그치.
그니,
음.
근데 애들 좋아해.
그니까 들고 다닌다고?
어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<laughs> 이빨 다 드러나 있는.
그 공포게임 캐릭터들이 이렇게 인기 많은 거 되게 신기해.
그러니까 생각났다. 허기워기 조상님격 인형.
이거 목에다가 걸고 다녔는데, 학교
이형은 아니긴 해.
맞아, 걸고 다니고
다닐 때.
<laughs>
그랬지.
사장님 패셔니스타네.
가방에다가 걸고 다니고.
음.
아, 한 마리씩 다 키우지 않았어?
뭐
근데 내 건 아니었어. 아니, 학창 시절에 분명 저런 거를 달고 다닌 기억이 있는데 내 건 아니었어.
뺏었구나!
<gasps> 그게 더 거,
담배 피면서.
반에 하나씩 그냥 굴러다녔어.
빌려달라 했겠지.
아니야, 굴러다녔어, 진짜.
아, 나, 남의 가방 안에 있고 책상 위에 있으면 이제 너 거였고.
에이, 뭔 소리야, 아니에요.
어, 야 방금 그만하래.
가져갈게. 이러면서.
난, 난 학교 들어갈 때 나갈 때
미안.
야야, 그만해.
색이 바뀌어 있던데?
<laughs>
미안, 미안, 미안.
더러워져서?
아니라 했잖아.
어? 아니?
미안, 미안.
파랑이었는데 분홍으로 바뀌고 그랬던데?
아, 섞여가지고.
<laughs> 어.
<laughs>
<laughs>
야, 나 갑자기 생각난 건데 나 며칠 전에 삐부랑 합방했거든?
어.
한 이틀 전인가?
음.
삐부가 나한테 캐나다 사람이냐고 물어봤다?
아.
지금까지 몰랐대.
<laughs>
진짜 대박이지. 그래서 내가 삐부한테 야, 이거 나한테 오 년 전에 했어야 되는 질문 아니야 이랬더니 그러게 시간이 참 빠르네 이런다?
아. <laughs>
진짜 괴인이야 걔. 걔 진짜 보통 아니야. 나 보고 야, 얘 진짜 괴인이다. 얘는 방송을 해야만 한다. 이걸 느꼈다니까? 거기 그걸 또 그렇게 봤더라. 시간이 빠르네 이런다? <laughs>
피부가 대단하긴 해.
나도, 나도 당해봤어.
아, 삐부 진짜 대단해.
나도 당해봤어.
당해봤어?
그 삐부식 무례.
뭐?
<laughs>
<laughs>
아니, 우리 그 단체로 그룹으로 있었을 때 있잖아.
아니 진짜 특이해. 응.
근데 그때 우리 첫 번째 노래 준비하면서 나 그 내 거 첫 번째 오리지널 곡도 나왔었거든?
응. 아. 어.
그래가지고 그거 얘기를 진짜 맨날 했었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노래도 들려주고 노래도 그때 같이 듣고 막 그랬었는데 언제나 너와?
응.
언제나 너와가 뭐더라? 하면서 모르더라고.
어?
<laughs> 언제나 너와가 뭐야?
어?
이거 누구 노래야?
어?
이런.
<laughs>
<gasps> 이거
<laughs> 아니 심지어 같이 있을 때 얘기 진짜 많이 했는데.
공감은 또 되게 잘해주는 것 같잖아. 내 얘기 많이 들어주는 것 같고.
어어 공감은 되게 많이 해주는데.
아까 좀 아, 깊이가 특이해. 깊이가 얕은 건지 깊은 건지. 아, 뭐 그런 그런 거 그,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이거를 왜 지금 오 년 육 년이 지나서야 이랬더니 음 그렇게 시간이 빠르지.
<laughs>
아, 대화가 이상해 진짜.
시간이 빠르지로 왜 넘어가는 건데.
어. 그러니까 뭐
아니 뭐 차라리 그때는 애매해서 못 물어봤다. 약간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았다. 이런 대답이 나왔으면 이해라도 되지.
대, 이게 정확한 대화야.
<laughs> <laughs> 뭐 오 년만 일하기엔 흠 그랬구나.
와.
시간이 참 빠르네.
내 삐부는 정말 악의가 없다는 거임.
그칭. <laughs>
저게 무슨 말이야 대체.
<laughs>
<laughs> 아 개웃기네.